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어, 그래픽카드 간의 대결입니다. 네, 오늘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가 와서요. 네, 현재 왼쪽 모니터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오른쪽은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어, 사용하였습니다. 현재 완벽하게 동일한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의 메모리 십육 기가, 네, 그래픽카드 이외에는 완벽하게 동일한 사양인데요. 네, 현 사양으로 파스 점수 각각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전사장 동무.
예, 거의 다 돼갑니다.
네.
찾았습니다.
네, 현재 이공팔공 슈퍼 파스 점수 이만 사천칠백십이 점, 그래픽카드 점수 몇 점인가요?
네. 네. 이만 구천칠십일 점입니다.
네, 그리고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어, 종합 점수 이만 육천칠백팔십사 점에 어, 그래픽 스코어 삼만 오천삼백삼십구 점인데요.
어, 네, 이십 퍼센트 차이 납니다.
아니, 이공팔공 슈퍼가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요?
예, 꽤 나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 이공팔공 슈퍼 아닐 텐데요.
예,
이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날 텐데요.
그, 그 가격 차이가 그 정도 나지 않나요?
아, 네, 그렇다 쳐도, 네, 아무튼 그래픽카드 점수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네,
네, 아무튼, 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어, 네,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지, 어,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비캔디, 어, 맵이 나왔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전 사장님과, 어, 비캔디에서 울트라로, 어, 플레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테스트를 도와주실 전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캔디 뭡니까?
비캔디, 뭐, 사탕 아닌가요? A캔디, B캔디.
<laughs> 네, A캔디, B캔디, 네, 사탕이랍니다. A캔디, B캔디. 네, 현재 비캔디, 네, 접속을 했는데요. 네, 옛날에 비캔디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 업데이트를 한다고 공지를 했었죠. 네, 오늘 이렇게, 어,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네, 기분이 어떻습니까, 전사장 동무?
아, 예, 춥네요. 배경이.
네, 오늘 날씨도 춥고 배경도 춥네요.
예, 예.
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길이 미끄러워서.
네, 현재 정말로 좋은 사양으로 테스트를 하는 거 아닙니까, 전사장 동무?
예.
네, 지금, 네, 왜, 사실 비캔디라는 맵은 일반 사녹이나 카라킨하고는 좀 달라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많은 그런 고사양의 컴퓨터를 요구를 하는데요.
예, 예, 네, 네,
근데 우리는 운 좋게도 구구공공 케이에 어, 삼천육백 메가헤르츠짜리 메모리 십육 기가를 각각 꽂고, 네, 엠 닷 투 에스에스디, 네, 바라쿠다 모델을, 어, 장착을 하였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왼쪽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 그리고 오른쪽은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인데요.
네, 네,
네, 아까 점수로 우리가 확인을 했을 때는 분명히 티아이가 높은데요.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나요?
네, 네,
네, 일단은 나중에, 네, 단독으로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를 다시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캔디. 어, 맵도 작아진 것 같은데요, 전에 비해서?
아,
네, 비캔디에서, 어, 뛰어내려 보겠습니다.
아, 네, 너무 제가 일찍 뛰어내렸네요. 지금 보니까. 전에 비켄디에서 플레이 했던 적이 있습니까? 전사장 동무?
아니요, 한 일 년 넘게 안 해본 것 같습니다.
맞죠? 비켄디는 맵이 사라졌다가 지금, 네, 네, 사라졌다가 지금 다시 업데이트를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아, 맞네요. 사라졌었습니다.
네, 비켄디가 A캔디, 비켄디. 네. <laughs> 네, 오늘도 아주 멋진, 네, 그런 띵은, 띵, 뭐, 뭐, 뭐라 그러나요? 이런 걸. 네, 달리 표현, 참 좋은데, 달리, 네, 표현할 방법이 없네. 맞지 않습니까, 전사장 동무?
예.
네.
아, 지금 고로카군요.
그건 뭔가요, 또?
그, 그 맵에 지도가 고로카로 나옵니다.
고, 고로카?
예, 그 맵에 보시면 고로카 있습니다. 지도.
네, 알겠습니다.
호, 호수인가 봅니다.
본진,
고로카 호수.
아, 호수, 고로카 호수.
예, 예,
아, 아, 뭔, 그러니까 이름이 그렇다는 거죠.
예.
네. 이상한 총기만 자꾸 주는데요. 이런 총기 과연 써도 괜찮을까요? 네. 비켄디 오늘 처음 해본 소감 어떻습니까? 업데이트하고 처음인데요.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야. <laughs> 네. 아마 젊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부른 노래를 모르실 겁니다. 나이가 그래도 최소한 사십 대는 돼야 알지 않을까요, 전 사장님?
예, 그렇긴 하죠.
네.
근데,
네, 카라킨 맵 굉장히 근데 그 아이템들이 짭니다.
예,
제가 좀, 네, 안 좋은 곳에 내렸는지 모르겠으나 아이템들이 좀 짜네요.
예,
뭔가 좀 좋은 걸 안 줍니다. 저 배율 주었습니다.
예.
육 배율짜리.
아, 축하드립니다.
아, 그게 축하할 일인가요?
예,
네, 배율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 근처에 계시네요, 어차피.
예.
전사장 동무 꼭 기대하겠어? 네, 좀 꺼주세요, 전사장 동무.
아, 예.
네, 맵이 작아져가지고 뭐 그렇게까지 작아진 건 또 <laughs> 아닌 것 같고요. 아니, 원래 맵이 이랬나요? 네, 제가 카라킨을, 아, 카라킨이 아니라, 이게, 네, 비켄디를 하도 오랜만에 해서.
그러게 말입니다. 예.
네, 위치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마치 이게 지금 비켄디를 플레이하니까 마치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은데요, 전사장 동무.
네, 설원에서.
네, 자, 내려놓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참, 총알. 네, 제가 그거 주니까 어떻습니까, 기분이?
예, 기분이 좋습니다. 주문요?
주문 달, 달리, 네, 달, 네, 풀세트죠.
아, 아, 감사합니다. 풀세트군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드렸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네, 현재 네, 비켄디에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나 굉장히 지금 뭐랄 걸까요? 이, 지금 낭만적인데요, 굉장히 동화, 동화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예, 예, 그 잠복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네, 잠복하기도 좋고, 네, 마치 영화에, 네, 영화나 드라마 속에 네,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예, 네, 예, 그 겨울왕국 같네요.
아니요, 그거보다도 이게 아무래도 전투다 보니까 우리가 최근에 봤던 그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네, 리정혁이 오랜만이야.
예, 네, 예, 아, 그렇죠.
네, 갑자기, 네, 사랑의 불시착과 거의 비슷합니다.
모든 게 그쪽으로 연결되는군요. 예,
네, 차량도 굉장히, 네, 갤로퍼 같은데요.
예.
네.
저- 저도 좀 타고 가겠습니다.
아, 네네. 뭐, 아, 네.
제가 저게 가겠습니다. 타고.
가능하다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네. 네, 적들을 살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저는 운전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비켄디 굉장히 잘 돌아가는데요.
예,
네. 여기 틀을까요? 전사장 동무?
네, 좋습니다.
아, 여기 오토바이가 있는 것을 보나, 봐, 이게 이 근처에 적이 있는 것을 보이는데요.
아, 예,
이 오토, 산발에 오토바이 있습니다.
예,
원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적들이 왔는 건지.
어, 예.
문 열려있죠, 전사장님?
아니요. 문이 다 깨 있습니다.
아, 문이 다, 닫혔습니까? 네, 그러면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죠. 잠깐만 제가 발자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네, 발자국 제 거 이외에는 찍혀있지 않은데요.
예.
네, 적들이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무기들이 다 틀린 것 같습니다. 방에.
네? 아까 아무도 온 것 같지 않다면서요?
무기들이, 아, 뭐, 문을 닫아놨겠죠. 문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
아, 아, 네, 그럼 틀린, 틀린 거 맞습니다. 저 혼자 도망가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빨리 타세요, 전사장 동무. 아니면 그 산발차 타고 오셔도 됩니다.
예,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
네.
예, 분산해서 위험을.
그렇죠. 위험을 분산하는 거죠.
예,
네, 옛날에 주식을 하다 보면 계란을 한 곳에 담아두지 마라. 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또 누군가 총을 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박은 겁니다.
아닌가?
<laughs> 네, 우리가 박고 지금, 네, <laughs> 총을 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아,
네, 겁나 재밌는데, 전사장 동무?
예, 더, 더 넓은 평야에서 좋습니다.
네, 네, 이 에너지 이러다 다 닳겠습니다. <laughs> 혼자 받고 이러다가.
네, 차량에서 내려서 네, 적들을 제거하러 다녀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총기, 네, 개머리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오토바이 드릴까요? 이거 소리 안 나고 좋습니다. 다니는데.
아닙니다. 지금 스피커를 작게 해놓으셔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스피커를 올리, 올려보십시오.
아,
네. 네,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리는데요? 사 배율짜리도 있습니다. 네, 근처에 적이 있는 것으로, 네, 창문을 아주 터프하게 뚫고 들어가는군요. 네, 웬만하면 화장실은 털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안에 뭐 아무것도 없네요.
음, 음.
네, 근처에서 총소리 들렸습니다.
아, 예.
네, 스피커, 네, 스피커 좀 올려야 될 것 같네요.
네.
저한테 쐈습니까?
아니요, 그 진짜 스피커 소리가 작은지 확인 안 한다고.
네, 그러다 돌아가십니다, 저한테. 네, 아까 욕, 욕 나올 뻔했습니다, 전사장 동무. 날씨도 이렇고 이런 시베리아 허스키가, 네, 이런 거 나올 뻔했습니다, 진짜. 조심해 주십시오, 전사장 동무.
예, 알겠습니다.
적들의 위치가 파악이 됐습니까?
아니요, 아직 저게 동태가 파악이 안 됐습니다.
네. 어, 그러고 보니까 이런 날씨에 동태 말리기 참 좋겠네요, 전사장 동무.
맞습니다.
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전사... 아, 기차 댕기네요, 전사장 동무.
아, 기차 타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기 있습니다, 지금.
아, 어, 어, 어.
네, 빨리 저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차가, 차를 폭발시켰는데 그 근처에 있던 안 돌아가셨는가 봅니다, 그분.
아,
네, 명의 즐기신 분이시군요. 혹시 팔 밀리미터 탄 몇 개 가지고 계세요? 팔 밀리미터. 아, 어, 아무것도 없- 네.
없습니다. 예, 예,
전 사장님 가지고 계신 게 없네요, 아무것도.
예.
일단 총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총알이 없어서. 네, 게임에 빠지다 보니까 우리는 뭐 테스트 하는지도 모르고 게임하고 있습니다, 전 사장님.
네. 아, 네.
네.
어, 저 차 지나갔습니다, 방금.
네, 지나갔으면 빨리 잡아야죠.
아, 저 뭐, 어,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엄청 빠릅니다, 지금. 저기 지나가는데.
네, 차가 빠르죠, 전사장 동무. <laughs> 네, 느리겠습니까?
예, 엄청 빠르네요. 아,
네. 전 사장님, 오늘 하셨으면 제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차는 빠릅니다. 네, 오토바이는 더 빠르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소금은 짭니다.
예,
설탕은 달고요. 네, 오늘 하셨으니까 전사장 동무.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좋은 정보.
예.
네, 저도 알려드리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어, 총소리! 근처에 총소리!
어, 아,
네. 네, 전사장 동무.
예,
네, 당근을 좀 꺼야 되지 않겠어?
예, 예. 아, 비, 비켄디도 저격할 사람들이 많을 것 같네요.
네, 현재 저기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아,
네, 전사장님 안전하게 그냥 몸을, 네, 간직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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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죽으면 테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니까요. 아이고, 네.
어, 저기, 저기 한 명 보입니다.
네, 제거하십시오, 전사장 동무.
저기 백육십오, 오 번 방향.
네.
아, 벌써 다, 다,
네, 제거하십시오.
벌써 사라졌습니다.
네, 시야에서 사라졌습니까?
예. 저 집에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비켄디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재밌네요, 전사장 동무.
예.
네.
네, 현재 지금 자기장이,
어, 저기 한 명이 있습니다. 네, 백, 백삼십 번 방향.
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자기장 때문에 빨리 도망치셔야 돼요.
아, 아,
네, 지금 에너지 맞, 자기장 맞으면 에너지 엄청나게 많이 따는 이제 자기장입니다.
아, 이제요.
점점, 네, 작아지기 때문에.
아, 차 타, 차 타고 가겠습니다.
네, 그냥, 네, 네, 그냥 무시하시고 달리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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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네, 전 사장님이, 네, 그렇게 돌아가시나요?
네. 아이고,
네, 바로 관전 모드 <clears throat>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냥 프레임, 네, 테스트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차이가 지금 얼마나 납니까, 전 사장님?
지금 이제 한 이십 프레임 정도 차이 납니다.
네, 이공팔공 티아이가, 네, 슈퍼를 앞서고 있네요.
네, 십 프레임. 네.
네, 물론 알고는 있었지만 말이죠. 어, 저쪽에 지금 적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흰색.
네, 봤습니다.
네, 네, 여기, 여기, 네, 이쪽에 있었습니다.
흰색. 예.
네, 보이시죠, 이게?
어, 저, 예, 예, 검은색 보입니다.
네. 가까이 오면 제거 작업을 펼치겠습니다.
네.
네, 뒤쪽으로도 적이 있는지 항상 봐야 됩니다. 네, 저 뒤쪽에도 이게 오네요.
예.
네, 보이시죠? 네, 두 명이 오죠.
아, 네, 네. 아우, 두 명 있습니다. 네.
네.
아우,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하, 네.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인데, 전 사장님.
예. 한 명 쏘면은 저 자들이 눈치채겠습니다. 오, 옵니다.
네, 가까이 오는데요.
예, 하, 참 안타깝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 다 빠르네.
아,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네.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네, 이렇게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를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네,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